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파격 할인 현장만 취급하는 이동규 차장입니다. 자, 이제는 다들 아실 텐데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계약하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현장의 파격 할인 지원과 별개로 특별 이자 지원까지는 다들 아시겠죠? 하지만 제가 오늘 감히 새로운 이벤트 공약을 하나 제안해 볼까 합니다. 자, 그 이벤트가 뭐냐? 저희가 오늘 영상을 찍는 내내 뷰 포인트라는 체크포인트 지점을 하나 구간을 찝어드릴 텐데요. 구독자님들은 영상을 보시는 내내 그 체크포인트를 잘 checking을 하셔서 문의를 주셔서 계약을 하실 때 혹시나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면은 현장의 그런 파격 혜택과 별개로 추가적인 이벤트 혜택까지 제가 감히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스킵하시면 안 되겠죠. 반드시 끝까지 보셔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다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촬영 나온 곳은요, 부천시 오정구 여월동에 위치한 쓰리룸 아파트 현장 나와봤는데요. 주변의 교통편 인프라로도 서해선 원종역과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역도 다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서울 진입도 차량으로 오 분 내 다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런 인프라 교통편으로도 아주 훌륭하다라는 거 한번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주변에 초중고나 재래시장 대형마트 또한 다 가까이 위치했기 때문에 인프라적으로도 너무 훌륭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파격 할인 지원과 추가 이벤트 지원까지 가능한 현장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거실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거실 가로 사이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가 무척 넓습니다. 강폭 기준으로 사 점 오 미터까지 사이즈가 아주 넓게 나오고요. 좌측 한켠에 보시게 되면은 육 인용 이상 파우치 두시고 제가 봤을 때 안마의자까지 구간 두신다 그래도 공간 제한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우측 한켠에는 지금 화이트 실크 벽지로 해서 팔십 인치 대형 티비 두신다 그래도 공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천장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무상 옵션 들어가 있고요. 좌측 한켠에는 지금 홈 아이오티 시스템과 거실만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 전환기 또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자, 천장 보시게 되면은 지금 포인트 조명등과 라인 엘이디 시공까지도 아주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거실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주방 공간입니다. 자, 주방 공간 우선 한번 보세요. 사이즈가 아주 널찍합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우측 공간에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 나오고요. 지금 앞쪽 싱크대 구간에는 지금 식기 세척기와 그 다음에 와이드한 싱크볼 하고 인덕션까지도 전부 다 옵션 들어가 있는데, 자, 구독자님들 여기서 뷰 체크 포인트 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는 삼성 식기 세척기 십이 인용 대량으로 들어가는 대용량적인 이 세척기, 지금 영상 첫 번째 포인트 구간의 이벤트 혜택 중 하나입니다. 바로 무상 옵션으로 보시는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가 감히 제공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첫 번째 이어 두 번째 냉장고 또 없으니까 다들 섭섭하셨죠. 하지만 두 번째 체크 포인트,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지금 들어가는 자리 계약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 문의를 주시고서 얘기를 해주시면은 이 구간도 제가 감히 무상으로 옵션 제공한다라는 점 체크하셨으면은 강력 추천드리는 그런 부분 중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사 인용 식탁 같은 경우에는 이것까지는 다 디피 현장이고요. 앞쪽 보시게 되면은 구간 자체도 식탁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식사하실 수 있는 사 인용 자리도 나오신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주방 안쪽에는 첫 번째 방이 하나가 있으신데요. 지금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정사각형 구조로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 삼 점 오, 삼 점 오까지 나오는 아주 넓은 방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피 보시는 대로 따로 서재방으로 쓰신다거나 따로 침대 두시고 자녀방 쓰신다 그래도 공간 충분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쪽 공간에는 지금 베란다 구간이 나오시는데 이쪽 베란다 공간도 사이즈가 아주 넉넉한 사이즈가 있고 또 앞쪽에 보시면 창까지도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방인데요. 다 두 번째는 안방입니다. 자, 안방 우선은 영상 보시면 아, 사이즈 아주 넓다라는 거 아마 다들 직감하셨을 거예요. 지금 가로 사이즈 정사각형 구조로 가로 세로가 지금 사 점 영, 사 점 영까지 나오는 아주 넓은 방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디피 보시는 대로 침대 두시고 우측 공간에 저런 식으로 화장대나 저런 샘플 같은 거 진열하신다 그래도 공간 충분하실 것 같고요. 천장 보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무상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 공간 보시면 짜잔! 자, 세 번째 view point입니다. 지금 있는 게 눈에 보이시는 게 스타일러. 자, 이거 뭘까요? 바로 세 번째 view point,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상 옵션으로 제공할 수 있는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자, 저 부분도 잘 체킹하시고요. 자, 우측 공간에는 지금 따로 화장할 수 있는 이런 파우더룸 공간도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으면서 안쪽 공간에 지금 부부 욕실 또한 공간 아주 널찍하게 메인 욕실 사이즈처럼 넓은 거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 세 번째 방 한번 이동할게요. 자, 세 번째 방인데요. 자, 세 번째 방 우선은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방과 거의 동일하게 빠졌다 보시면 돼요. 오늘 저희가 보는 현장, 아파트 현장이면서도 방 세 개가 전부 다 사이즈가 널찍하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활용하시기에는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 공간 보시게 되면은 또 베란다 두 번째 공간이 또 사이드가 나오시는데 이쪽 공간도 사이즈가 너무 널찍하고 또 베란다 창까지로 잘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어서 환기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다음으로 거실 메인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메인 욕실인데요. 자, 메인 욕실 우선은 뭐부터 보일까요? 안쪽 공간에 욕조 구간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욕조 아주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는 욕조 없으면 다들 샤워 목욕 못 하시죠? 나만 그런가요? 자, 우선 앞쪽 보시게 되면은 지금 거울 세면대왕, 그 다음에 변기, 수납장 또한 아주 고급스럽게 젠다이저 느낌으로 잘 들어가 있으면서 바닥 또한 지금 미끄럼 방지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 거실 공간 가서 마무리 멘트 갈게요. 네, 오늘도 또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셨을까요? 아마 영상 보시는 내내 재미난 그런 포인트 지점이 많았을 텐데 저희 구독자님들 끝까지 보시면서 잘 캐칭하셨을 거라고 저는 감히 믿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곳 금액적으로도 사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아주 초호화 아파트 현장입니다. 하지만 금액이 지금 부천 어느 구간을 보신다 해도 아파트 등기로 된 나홀로 아파트나 이런 거 보신다고 하면은 기본 다 오억대부터 시작하기 마련일 텐데요. 저희가 보는 현장 금액적으로도 너무 메리트 있는 만큼 꼭 집 보시기를 나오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또 주차 또한 궁금해 하실 텐데요. 주차도 지금 자주식 주차 공간이 각 세대당 백삼십 퍼센트 이상 널찍하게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는 현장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리고 오늘 현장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알찬 내용을 듣기 원하신다고 하면은요, 우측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보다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